예, 좋은 점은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아요. 어, 저희가 인터넷을 쳐보면 그런 좋은 점은 엄마가 빨리빨리 이렇게 볼 수는 있지만, 저는 지금 이제 강의 내용이 어, 애기하고 어떤 첫 교감이고, 그리고 이제 예, 그리고 모유수유 성공하는 법을 어려운 용어로 아니, 아니고 조금 쉬운 용어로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네네.
그래서 첫 번째 중요한 거는 어, 우리가 엄마하고 어, 애기를 열 달 동안 같은 몸에 있다가 분만을 했어요.
네.
그러면 내 몸에서 나오는 엄마 젖을 먹이게 되면 이 엄마는 어, 엄마의 가지고 있는 항체를 가지고 있다가 어, 애기 태어나면 애기가 그대로 가지고 있거든요.
네네.
거기에다가 엄마 젖을 먹이게 되면 그게 그 항체가 더 이렇게 그 이제 그 더 어, 애기한테 더 간다고 해요. 그러면 애기가 아파지지가 않겠죠. 질병이 생길 그런 게 조금 더 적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산모님들이 초유는 꼭 먹, 먹이고 싶어 하세요. 네, 초유는 굉장히 좋다고. 그런데 그 초유에는 어, 애기 그 면역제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꼭 먹이지만 그 육 개월까지는 엄마 모유는 완전 식품이기 때문에 꼭 육 개월까지는 엄마 젖을 먹이고 그 이후에도 꼭 먹이셔야 돼요.
음.
그래서 이 엄마 젖의 좋은 점은 이제 그런 면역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비피더스 균이라는 게 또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기가 어, 소화장애나 설사나 호흡기 장애 이런 게 적고요. 그리고 아기가 머리가 좋아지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엄마 젖에 이렇게 젖을 먹이면 어때요? 엄-, 아기가 젖을 먹는 동안 어, 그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엄마 자궁 수축도 빨라지면서 산후회복도 조금 많이 그렇게 좋아지기도 하고, 엄마도 어, 아기한테 쳐다보면서 사랑의 교감도 일어날 수 있으면서 엄마도 이제 그 자궁암이나 유방암이나 이런 게 모든 게 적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아, 네, 아주 모유수유는 장점이 엄청 많다고 생각해 주시면.
네네네. 네. 네. 모유수유, 어, 출산 후가 사실은 더 굉장히 중요해요. 산모님들이 자연분만을 하거나 제왕절개를 하신 분도 어, 아기 분만을 하고 하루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젖을 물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아기 분만을 하고 자연분만한 산모님은 삼십 분 뒤에 엄마 젖을 꼭 물리세요. 아기를 배에 어, 올려서 엄마 젖을 물리셔도 돼요. 그렇게 물면, 젖을 물리면 프로락틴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된답니다. 삼십 분 뒤에. 그렇게 해서 엄마 양이 더 증가가 되고 아기는 젖병보다 엄마 젖을 먼저 물었기 때문에 그걸 기억을 해요. 그래서 엄마 젖을 훨씬 더 수월하게 아기가 잘 물어주거든요. 그래서 엄마 젖을 먼저 물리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그 뒷날부터 첫째 날부터도 괜찮아요. 어, 첫째 날에는 엄마 젖이 어, 아기가 먹어도 넘어가는 소리가 들리지가 않아요. 어, 옛날에는 우리가 삼 일 굶겼다고 하는데 굶긴 건 아니고 아기가 먹어도요 아주 소량 구슬만한 크기의 젖을 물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첫날부터 하루에 여덟 번에서 열두 번인데요. 자, 일주일 정도 됐으면 하루에 열 번에서 열두 번을 꼭 아기한테 수유를 하셔야 돼요. 근데 사모님들이 어, 이게 아기가 옆에 있으면서 수시로 어, 물릴 지금 확률, 그 저기 그런 환경은 안 돼요. 왜? 입원해 있, 있기 때문에. 그런데 가서 열 번에서 열두 번이 돼야 되는데요. 밤에 충분히 주무세요. 그리고 이제 친구 오면 친구 만나야 되고 그 시간을 놓쳐요. 그러다 보면 하루에 네 번 정도밖에 못 물립니다. 사모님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하루에 열두 번, 열 번 내지 열두 번 초기에 일주일까지는 그걸 꼭 생각하시면, 그러면 그 시간 간격이 한 두 시간 간격이 돼요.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간격. 그래서 엄마 젖은 삼 개월까지는 세 시간 넘지 않고 젖을 꼭 물려야 되거든요. 근데 못 물려요. 그럼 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못 물리면? 유축기 가지고 엄마가 혼자 짜셔야 돼요. 애기, 애기한테 먹이는 것처럼. 그래야 젖은 비워내면 비워낼수록 많아진다. 어, 엄마니, 산모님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젖을 적게 짜면 양이 적어요. 어, 우리 애기가 요만큼밖에 안 먹는구나 하고 내 몸에서 호-, 젖을 만들어내는 호르몬이 분비가 안 됩니다. 적게 되겠죠. 그런데 어, 너무 많은 엄마예요. 그런데 이걸 남, 남은 그 저기 양이 많은데 이걸 짜서 보관하게 되면 또 양이 점점 늘어나요. 그래서 젖은 가장 좋은 젖, 예, 명품 젖이라고 하죠. 그 명품 젖은 애기한테 알맞은 양이 나와서 애기가 먹고 다음번에 또 이렇게 애기가 먹을 양만큼 만들어져 가지고 또 애기가 또 먹어서 비워내고 그 젖이 가장 좋아요. 그래서 그런 젖으로 만드셔야 됩니다. 젖양이 적으면 젖양을 줄이고 젖양이 어, 그 많은, 그 저기 적으면 젖양을 늘려야 되고 이런 거를 제가 그 조금 차츰차츰 가르쳐 드릴 겁니다. 그래서 모유수유 성공은 내가 세 시간마다 엄마 젖을 먹이, 멀, 그 먹이는 거 꼭 기억하셔서 밤중 수유도 하시게 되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을 거예요.
네.
어, 이 모유수유는 이제 그 저희가 어, 아기가 바로 옆에 있으면서 아기가 원할 때마다 그렇게 줘야 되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산후도우미를 이렇게 파견을 하다 보면 모유수유를 꼭 하고 싶다고 하신 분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해피콜을 해보면 그렇게 성공 확률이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 모유수유는 엄마들이 조금 이제 임신 전에는 아기를 놓고 나면 저절로 양도 늘어나고 아기가 또 엄마 젖을 잘 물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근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으세요. 모유 먹이는 것도 아기 물리는 것도 쉽지가 않고, 그래서 그 이유가 저는 아기 분만 환경과 그리고 이제 산모님들이 먹는 그 식습관, 식생활 그거가 옛날하고는 조금 달라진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산모님들이 꼭 모유수유를 하고 싶으시면 내가 아기를 놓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만 잘 지켜주시면 모유수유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이제 그 엄마들이 아기를 놓고 가정분만을 하거나 뭐 조리원이라는 게 사실 없고 아기하고 같이 옆에 있으니까 아기가 예, 울면 그냥 젖을 물렸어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기 유도 운동이라는 그 지금 그런 것도 없고요. 함몰이나 뭐 편평 유도라고 해도 아기가 잘 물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뭐 조금 병원에 있는 기간이 조금 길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밤에도 엄마가 꼭 모유수유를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먹이는 횟수나 그런 시간이나 조금 적어져서 아기가 잘 물지를 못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쉬운 젖병을 아기가 선택을 해서 쉽게 가는 방향으로 좀 가고 있고, 그리고 임신 전에는 사모님들이 꼭 기름진 음식, 그리고 이제 저희 그 과일, 당분이 많이 들어간 과일을 어, 그렇게 많이 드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끈적해져 가지고 유방 마사지를 조금 해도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마 그것 때문에 아닐까 싶어요.
아, 네.
네네네.
현대, 현대화돼서 바뀐 식습관이나 그런 복합적인 부분에 대해서 때문에 말씀.
음. 네네네. 네.
양을 늘리기 위해 먹으면 좋은 음식이 있나요? 아니면 혹은 채팅창에도 많이 올라오시는데 안 되는 음식.
어, 음식.
뭐.
저희가 강의 갔을 때, 나갔을 때 엄마들한테 이런 질문을 참 많이 받아요. 먹어서 양을 늘리는 게 있나요? 뭐 좋은 게 음식 있나요? 이래요. 근데 이 젖은 아까 초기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젖은 비워내면 비워낼수록 많아진다. 엄마가 밤중에도 조금 힘들지만 두세 시간마다 일어나서 애기한테 먹이거나 유축을 하셔야 어, 애기가 먹는구나 하고 젖을 만들어내서 젖량이 늘어나는데 그 횟수만큼 안 되면 젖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젖을 어, 분명히 이제 먹어서 좋은 거는 엄마 젖을 원활하게 잘 나오게끔 하게 되면 시골 밥상, 내가 뭐 끈적인 그런 고기 반찬 어, 드시지 마시고 시골 밥상 하시고 과일도 내가 손에 잡힐 만큼만 드셔야 돼요.
네.
그런 거 드시면서 물 많이 드시고, 예, 그리고 규칙적으로 비워내시면 어, 도움은 되는데, 시중에 정말 그래도 안 된다, 적다 이러시는 분은 어, 이 허브차나 수유 늘리는 차가 있습니다. 그런 거를 조금 이렇게 태워서 물로 마시는 게 있어요. 그런 걸 하시면 조금 도움 되겠죠.
음, 채팅창에 혹시 엽떡은,
네네. 네. 엽떡?
엽떡이 단계가 있는데 혹시 어머니 어떤 거 드시나요? 네, 엽떡 기본인가요? 매운 건가요? 어떤 엽떡도 뭐 닭발, 막 이렇게 매운 거 이렇게.
매운 거는 삼 개월 정도는 드시면 안 돼요.
예. 네.
왜? 엄마 젖이, 내가 딸기를 먹으면요, 엄마 젖을 짜보면 약간 불그스름하게 딸기 우유가 나와요.
엄마가 어 저기 뭐 키위를 많이 먹었다 이렇게 되면 채소를 많이 먹었다는 불스름하게 나옵니다. 이게 애기한테 다 전달이 돼요. 그 산전에 먹었던 것도 남아있어서 애기한테 전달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삼 개월 정도 지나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엽떡 올라오니까 바로 커피는 또,
커피는 되게 마시고 싶죠.
네.
엄마가 하루 한 잔은 괜찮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애기 수유 끝나고 바로 한 잔 드세요. 아, 그러시면 되죠.
음, 커피 정도는, 어, 하죠.
네네네네. 하루 한 잔. 카페인이 될 수 있으면 없는 걸로 드시는 게 좋아요.
음, 김치 정도는 안 되나요?
응.
이런 또 질문이 많아요.
김치는 저희는 처음에는 씻어서 그렇게 드셔요.
음,
근데 엄마들 김치를 너무, 식은 김치를 너무 좋아하세요. 미역국에 매일 뭐 그 고춧가루가 없는 거 드시니까 조금은 씻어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미역국도 많이 드시는데 미역국 말고도 다른 뭐 국 종류나 이런 게 또 있나면 또 질문이 있었어요.
아. 저희가 엄마 저 많이 나오게 하는 게 당근 주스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네.
그거는 뭐 끈적이거나 그런 게 없으니까 당근 주스, 매생이 국, 그리고 뭐, 뭐 다른 거 우리가 그 엄마가 족발 예, 우려내서 마시잖아요. 족발도 유선을 조금 늘려줘요. 그렇지만 거기에 들어가 있는 기름 때문에 유두가 막힐 염려가 있어요.
음,
유두가 필터, 필터 역할을 하거든요.
네네.
근데 기름기가 다 막혀요. 그러면 젖이 안에서 잘 안 빠져나오죠.
음,
그래서 만약에 드시면 기름기를 다 제거를 하시고 그렇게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식혜는 혹시 식혜를 계속 알려달라고 하시죠?
아.
식혜가?
식혜? 식혜는 엄마가 젖을 줄일 때 식혜를 먹으시는 분이 계세요.
식혜. 네.
근데 식혜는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것보다는 그 엿질금 물 막 우려내 가지고요, 생물을 드세요. 생엿질금 물을 드시는 게 젖량을 줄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젖량 줄일 때도 도움이 되고요, 젖을 말릴 때도 도움이 되는데 그럴 때 조금씩 조금씩 비워내시면 굳이 그렇게는 안 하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음식 얘기를 하니까 채팅창이 음식 뭐, 뭐, 뭐는 되나요?
네.
뭐는 <laughs> 다 올라 너무 많은 관계로, 어, 예.
기름지지 않은 음식, 그리고 당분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는 과일, 그렇게 드시면 도움이 돼요.
아, 기름지지 않은. 예. 네, 그래서 너무 또 많이 먹는 것도 안 돼, 맞죠?
간단하게. 그렇죠, 그렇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서 뭐, 예, 그런 거죠.
응. 응, 응. 식혜는 그다지 그렇게 도움되지 않고 엿질금.